베조스가 아마존에 사임을 했죠. 아마존의 창업부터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던 우리 제프 베조스님께서 아마존을 그만두셨어요. 그래서 이참에 아마존에 대해서 잘 안 알려진 한 6가지 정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아마존의 원래 이름은 카다브라였었어요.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그러니까 수리수리 마술이죠. 수리수리 마술이 닷컴으로 하려고 하다가 이제 카다브라를 친구한테 얘기했는데 cadaver라고 들었대요. 근데 이게 cadaver가 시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 다음 후보로 낸 게 relentless, 그러니까 잔인한, <laughs> 잔인한 이런 아이디어를 냈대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아니라고 하고 결국 고민하다가 아마존을 했다 라고 베조스가 맨날 떠들고 다니거든요. 베조스가 맨날 이 얘기를 떠들고 다녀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 카다브라닷컴이나 릴렌틀리스닷컴을 웹페이지에서 쳐보시면 다 아마존닷컴으로 그냥 이동을 해요. 근데 저는 이게 그냥 베조스가 지어낸 말이라고 생각해요. 이것도 분명히 후보는 후보였을 텐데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베조스가 또 어떤 얘기를 하냐면 나는 아마존 이름을 지을 때 앞에 A가 들어가는 거에 집착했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당시 최고의 검색 엔진은 야후였어요. 야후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땐 검색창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밑에 웹페이지들을 알파벳 순으로 정렬을 해줬어요. 야후에서. 그래서 아마존은, 베조스는 A로 시작하는 거에 집착해서 A가 들어가 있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봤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게 둘 다 C와 R로 시작하잖아. 그래서 제 생각엔 그냥 A로 시작한다라고 생각하기 전에 그냥 후보로 있다가 도메인만 사놓고 혹시 모르니까 요런 그냥 썰로만 지어냈고, 실제로는 그냥 뭐 몇 개 안 되는 후보 중에 아마존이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시작은 알파벳이었죠. 그리고 이 정도로 이 야후의 알파벳 순서라는 걸 노릴 정도로 아마존은 굉장히 제프 베조스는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웹에서는 이제 이런 게 없어졌잖아요. 하지만 앱으로 넘어오면서 다시 A로 시작한 게 각광을 받았죠. 왜냐면 구글에서 앱을 정렬해 줄 때, 앱 리스트를, 모든 리스트를 띄워줘 줄 때 보여주는 방식이 또 알파벳이거든요. 그래서 역시 A로 시작하는 게 중요했죠.
뭐 미래를 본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하나하나까지 전략을 담고 있는 굉장히 무서운 분이세요. 두 번째, 아마존 초창기에는 재고가 없는 책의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구입해서 배송을 했대요. 그래서 아마존이 표방했던 바가 뭐냐? Earth's largest bookstore. 왜냐면 모든 책을 다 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책에 이름만 올려놓은 거야. 이름만 올려놓고 살 수 있습니다라고 올려놓은 다음에 누가 주문을 하면 이제 반디앤노블스에 가서 아니면 중고서점에 가서 이걸 사서 배달을 했다고 하죠. 똑똑해요. <laughs> 똑똑해요. 근데 요런 그 아이디어를 사실 이 이후에 있는 커머스에서도 꽤 많이 썼어요. 예를 들면 아마존이 인수한 가장 큰 회사 중에 하나가 제포스고요. 또 다른 회사 중에 하나가 다이퍼스거든요. 둘 다 제포스도 신발을 우선 찍어놓고 웹사이트에 올린 다음에 주문이 들어오면 그걸 사다가 판매하면서 시작을 했었고요. 다이퍼스닷컴도 기저귀 이외에 다른 물건들은 그냥 이름만 올려놓고 주문이 들어오면 다이소 같은 데서 사서 보냈었거든요. 아마존의 가장 큰 인수건인 두 건이 모두 다 그런 전략을 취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건 과거니까 그랬던 거고, 이 세 개의 공통점이 우연치 않게 이랬던 건데 과거니까 그랬던 거고, 지금은 뭐 배송 시간이나 인건비를 고려하면 너무 어려운 일이죠. 게다가 이게 마진까지 워낙 손해보고 하는 일이라 지금 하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이후에도 사실 최근 스타트업 중에서도 이런 전략을 취한 스타트업이 꽤 있었거든요. 커머스를 한 스타트업 중에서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마진 높아지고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다 망했어요. 그래서 지금 하기엔 좋지 않은 전략이지만 제포스와 다이퍼스닷컴이 할 때까지만 해도 통했을 만큼 이런 괜찮은 전략을 아마존은 시작부터 했다는 거죠. 창의적이고 괜찮아요. 세 번째, 이게 아마존 옛날 모습이래요. 우선 이 로고 좀 더 멋있게 썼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일부러 이렇게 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리 이제 민머리가 되시기 전이죠. 아직 노력하고 계실 때, 프로페시아 드시고 계실 때 그때의 모습이고요. 주목해야 될 건 요 책상인데 요 책상도 맞나 모르겠어요. 아마 맞을 거야. 이 책상이 뭘로 만들어진 거냐면 이 위에 있는 요 판이 맞나 모르겠는데 아마 맞을 것 같아요. 그 도어, 문. 오래된 문이 고장나서 문을 가는데 오래된 그 문을 가는 옛날 문이 이제 아까우니까 거기에 다리를 달아서 책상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 정도로 비용을 엄청나게 아끼신 분이에요. 그리고 이 비용을 고객들에게 엄청 투자를 하신 거죠. 아마존을 따라하는 되게 많은 IT 회사들이 나는 아마존을 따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익을 내지 않아요 라고 말하지만 아마존만큼 비용을 아끼고 있습니다 라는 말을 하는 회사는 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이 얘기를 하면서 투자를 받으면 이 투자금으로 제일 처음 하는 게 리모델링, 이사, 그 다음에 월급 상승. 제가 비꼬는 게 아니라 진짜 그래요. 진짜. 안 그런 대표님들도 있겠지만 정말 생각보다 많은 대표님들이 이렇게 하시거든요. 투자를 받기 전에는 아마존이 이익이 되지 않는다는 걸 강조하지만 그들 아마존이 얼만큼 비용을 아껴서 아마존을 아낀 그 비용까지도 고객에게 투자를 하는 건데, 미래에 투자를 한 건데, 그런 걸 하시는 대표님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으세요. 우리는 이런 걸 좀 배워야겠죠. 네 번째, 아마존은 회의를 할 때 파워포인트나 bullet point를 금지한대요. 무슨 말이냐면 파워포인트를 띄워놓고 누가 이렇게 앞에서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그 회의 문서를 만드는데 bullet point로 뭐 땡, 땡 이런 문서를 만드는 걸 금지한대요. 그럼 어떻게 하냐 라고 하면 문서가 산문 형식, 그러니까 그냥 말을 하는 스크립트 형식으로 이 회의 문서를 만들고요. 이 문서를 회의 전에 뿌리지 않아요. 회의가 시작하면 이 회의를 주최한 사람이 이 문서를 이 회의 들어온 사람들한테 다 뿌려. 그러면 이 사람들은 회의가 시작하면 한 30분 정도는 조용히 앉아서 이 문서를 읽고 그 다음에 토론을 시작한대요.
베조스가 이게 좋다라고 말했던 가장 큰 이유는 PPT를 만들거나 bullet point로 말하면 내가 말하려는 요지가 흔들린다. 잘 전달되지 않는다. 그리고 미리 주면 아무도 안 읽고 온다. 그리고 한 명이라도 안 읽어오면 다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사람의 시간을 버린다. 그냥 모두 다 처음부터 이때서 보자. 이런 의미라고 하더라고요. PPT는 완전 공감, 완전 공감. 하지만 bullet point까지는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bullet point가 읽기도 더 좋고 머릿속에 잘 들어오는데 왜 꼭 3분이어야 되지 라는 생각은 있어요. 하지만 그렇대요. 이게 베조스 와이프, 전 와이프가 소설가거든요. 원래 이제 리서처에 있다가 이제 소설가로 전향을 하셨는데 뭐 그래서 그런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회의할 때는 이런 형태를 취한다고 해요. 다섯 번째, 예외 없이 모든 아마존 임직원은 2년에 2일 이상 CS에서 근무를 해야 된대요. CS에서 근무한다는 게 CS 뭐 헤드에서 이걸 파악하고 이게 아니라 실제로 전화를 받고, 이것도 당연히 하겠지만 전화를 받는 일을 이틀 이상을, 2년에 이틀 이상을 무조건 해야 된대요. 베조스 당연히 포함이라고 하고요. 베조스 포함이니까 뭐 아까 앤디부터 뭐 모든 임원들도 당연히 다 포함이겠죠. 그래서 이제 고객의 이야기를 듣는 게 그 정도로 중요하고 실제로 고객 이야기도 들어봐야 된다라는 취지라고 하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일이 돌아가는지 뭐 그런 거를 파악하겠죠. 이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고문도 있나? <laughs> 고문도 있나? <laughs> 이거 CS 전화 받는 거 진짜 고문이거든요. 이거 CS에서 일하시는 분들 저희가 진짜 존중해 드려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진짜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일이에요. 고문도 어느 정도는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어려운 일이라, 예, 어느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아마존에서는 회의를 할 때 이렇게 빈 의자를 하나를 갖다 놓는데요. 그리고 이걸 고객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실제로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최근에는 없어졌다는 얘기도 있는데 초창기에는 이렇게 계속 했대요. 그래서 우리의 왕은 고객이다 뭐 이러면서 이제 고객의 테이블을 항상 가져왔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 얼굴이 똑같이 생겼지만 이분이 베조스인 이유는 여기 베조스라고 적혀 있기 전에 이제 민머리이기 때문이죠. 한 분 정도는 더 해주셨어도 됐는데 너무 차별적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